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수희품 2개의 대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의구전 학원입니다. 수희품 2개의 대사 제1 묘법연화경 수의공덕지사. 어의구전에 가로되 수란 사리의 수순함을 말하고 희란 자타공이 기뻐하는 것이니라. 사란 500진점의 사 현본의 수순함이고 이란 이 현본에 따르는 것이며 결국 수량품의 내증의 수순함을 수라고 하느니라. 그리고 자타공이 지혜와 자비가 있음을 희라고 한다. 결국 지금 1년 등의 동류가 나무 묘법연화경이라고 봉창할 때 반드시 무작삼신의 부처로 되는 것을 희라고 하느니라. 그러하므로 수란 법의 입장이고 희란 인의 입장이니라. 인이란 500진점의 고불인 석존이며 법이란 수량품의 나무 묘법연화경이니라. 이에 따르고 기뻐함을 수의라고 하며 통틀어서 수란 신의 이명이니라. 우는 오직 신심을 가리켜 수라고 한다. 그러므로 이 권에는 수순차경 비기지분이라고 설하셨느니라. 우는 제2 국이무치의 우발화지향 상종기구출지사. 어의구전에 가로되 국이란 제목이니라. 무치예란 미타 등의 권교 방편 무득도의 교를 섞지 않음이니라. 우발화지향이란 법화경이며 말법인 지금은 제목이니라. 방편품의 여우담발화를 가리켜 일념삼천이라고 했으니 이를 사색할지어다. 상이란 삼세상주이며 기구란 법화의 행자의 입이고 출이란 나무 묘법연화경이니라. 지금 1년 등의 동류가 나무 묘법연화경이라고 봉창함은 상종기구출이니라. 우는 수희품 2개의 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